나이트 엘프와 불타는 군단의 전쟁 중 일리단은 마력 중독 증상이 나타나 자기와 지위를 모두 박탈당했어. 자신의 형인 말퓨리온은 전쟁에서 커다란 공을 세우고 있는데 일리단은 티란데에게 고백했다가 차이기까지 하지. 이래저래 형인 말퓨리온에 대한 시기와 질투가 심했던 일리단은 형보다 더 큰 공을 세우고 영웅이 되어 티란데의 사랑을 얻어낼 생각만 하게 되지.
티란데, 내가 이제껏 오직 널 위해 싸웠다는 걸 알아줘.
그 계획의 시작으로 일리단은 나이트 엘프를 배신한 척하고 살게라스에게 충성을 맹세해. 이중첩자라는 건데 그 후 일리단은 살게라스에게 받은 힘으로 말퓨리온으로부터 용의 영혼을 훔쳐내는데 성공해. 아직 뒤틀린 황천에 있는 살게라스가 아제로스로 넘어오려면 차원의 문을 더 넓혀야 하는데 그 도구로 용의 영혼을 사용하려 했거든. 일리단은 용의 영혼을 역으로 이용해서 차원의 문을 닫고 악마들을 몰아내 영웅이 되려 한 거야. 그러면 티란데의 사랑을 얻을 수 있을 테니까 말이야. 하지만 살게라스가 일리단의 계획을 알아채고 용의 영혼을 일리단에게서 떨어뜨려 놓지. 결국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 버린 일리단은 또 다른 계획을 세우고 그를 실현하기 위해 영혼의 샘의 물을 조금 훔쳐 가지고 있게 되지. 그런 후에 일리단은 말퓨리온 일행과 마주치게 돼. 말퓨리온은 용의 영혼 탈환과 차원의 문을 닫아 고대의 전쟁을 끝내러 온 거야.